안녕하십니까. 창원티비뉴스 김현정입니다. 본격적인 나들이철인 요즘 시시각각 변하는 우리 지역의 기상정보를 휴대전화로 확인할 수 있다면 더없이 편리하겠죠. 창원시에서는 기상정보와 재난재해 소식을 전해 시민의 안전을 도모하고자 알림 문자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문자 서비스는 창원시 홈페이지 분야별 포털 안전 카테고리에서 재난재해 정보 알림 문자 신청을 통해 가능합니다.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우리 지역의 기상소식, 재난재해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사람 중심 새로운 창원, 창원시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산항 개항 백이십 주년을 맞아 창원시는 제이의 개항을 선언하고 동북아 신해양 거점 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그 일환으로 국회에서는 마산해양신도시 공공성 향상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국회에서는 마산항 개발에 따른 해양신도시 공공성 향상 방안을 주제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창원시가 주관하고 이주영 국회 부의장이 주최한 이 자리에는 정부 부처 관계자와 관련 전문가, 시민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해 열띤 토론이 펼쳐졌습니다. 토론회에서는 마산해양 신도시는 국가정책에 부응한 사업으로 공공성 향상을 위해 국가 지원이 절실하다는 의견과 성공적인 조성을 위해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특화된 명품 아일랜드 시티파크로 만들자는 제안 등이 있었습니다. 토론회를 주최한 이주영 국회 부의장은 향후 공론화 과정을 통해 시민 모두가 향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발전되기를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창원시는 지난 일 일 마산항 개항 백이십 주년 기념식과 기념행사를 마련해 창원 제이의 개항을 선언하고 신해양 거점 도시를 향한 미래발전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창원시는 부마재단과 부산시, 경남도와 함께 지난해 시월부터 부마민주항쟁 국가기념일 지정을 위한 서명운동을 펼쳤는데요. 각지 시민들과 해외 동포까지 동참해 육십만 명의 뜻이 모였습니다. 지난 이 일 창원시청 시민홀에서는 부마민주항쟁 국가기념일 지정 촉구대회가 개최됐습니다. 이 자리에는 부마민주항쟁 국가기념일 지정 범국민추진위원회 상임 공동추진위원장인 허성무 창원시장과 오거돈 부산시장, 김경수 경남도지사, 항쟁 참여자, 시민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창원시는 부마재단과 부산시, 경남도와 함께 지난해 시월부터 부마민주항쟁 국가기념일 지정을 위한 서명운동을 펼쳐왔습니다. 부산, 경남 지역뿐만 아니라 서울, 제주 등 각지 시민들의 동참과 해외 동포들의 온라인 서명운동이 더해져 육십만 명의 뜻이 모였습니다. 부마재단은 이날 각지에서 받은 서명지를 행정안전부에 전달했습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이 자리에서 국가기념일 지정 서명운동을 종료하며 국민의 뜻을 모아 정부의 부마민주항쟁 국가기념일 지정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한다고 선언했습니다.
부마민주항쟁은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창원과 부산에서 유신철폐를 외치며 시민이 일으킨 항쟁으로 사일구 혁명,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유월 항쟁과 함께 현대사 사 대 민주항쟁의 하나로 꼽히지만 국가기념일로 지정되지 않은 유일한 항쟁입니다. 창원시는 올해부터 중고교 신입생들에게 무상으로 교복을 지원하는 사업을 경남에서 최초로 실시하고 있는데요. 지난 삼 일 의신여자중학교에서는 하복 착복식 행사가 열렸습니다. 마산 합포구에 위치한 의신여자중학교, 창원시 관내 최초로 편한 교복을 학칙으로 정해 새로운 교복 문화를 선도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지난 삼 일 허성무 창원시장과 의신여자중학교 학생들이 함께한 가운데 출발 이천십구 창원시 교육복지 무상교복 하복 입는 날 착복식 행사가 열렸습니다. 올해부터 경남 최초로 실시하는 창원시의 무상교복 지원 사업을 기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허성무 시장의 공약사항이기도 한 이번 사업은 창원시 관내에 주소를 둔 올해 중고교 입학생 만 구천삼백 명이 대상입니다. 현재 신청 접수와 자격 심사가 완료됨에 따라 이달 중순까지 신청인의 계좌로 교복비가 지원될 예정입니다. 허성무 시장은 교육은 국민의 당연한 권리이자 의무로 창원시의 미래 주역인 학생들이 차별 없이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앞으로도 다양한 정책을 펼쳐나가겠다 말하며 학생들에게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창원시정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